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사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은 간단하게 정리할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홈페이지 분위기가 좀 화사해졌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주말 제작 정도? 일단은 시련의 탑 소식입니다. 이번 주냐 다음 주냐 둘 중에 언제 나오느냐 문제였지 나올 건 다들 알고 있으셨잖아요. 시련의 탑 나왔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정기점검 전까지 거의 삼 주일 동안 진행되고요. 그리고 뭔가 바뀌었다는 내용 자체가 없습니다. 몬스터 도감도 내용 바뀐 거 없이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시련의 탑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 내용 바뀐 게 있다면 내일 다시 한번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컬렉션 똑같이 있네요. 리더기, 데미지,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 축복 충전 보너스 삼 퍼센트, 피 이백, 엠피 이백. 이 컬렉션 저번과 똑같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탑 첫날에는 나도 모르게 그냥 바로 시작을 눌러버려서 일 층을 도는 그런 사례가 굉장히 많거든요. 내일 다들 일 층 누르시지 마시고 원래 도시던 층, 그 층까지 올라가셔서 거기서 시작 버튼 누르셔야겠습니다. 이거 좀 쉽게 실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말씀드려요. 그리고 내일 드디어 변신 쿠폰 사용할 수 있는데요. 파이팅이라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하고 싶은 건 이번에 나 좀 제발 떴으면 좋겠어요. 특히 광전사 전설 하나만 딱 떠가지고 신화도전 꼭 하고 싶거든요. 아, 진짜 제발. 이번 주에는 서버 이전이 있습니다. 계정당 이 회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 혈맹 이전은 십칠 레벨 이상부터 데포르주에서 진기르 서버까지 왔다갔다 할 수 있고, 그림리퍼랑 발록 서버는 두 개의 서버에서 서로서로 왔다갔다 할 수 있고, 말섬과 윈다우드 서버도 두 개의 서버에서 서로서로 왔다갔다 할 수 있습니다. 글로디어와 그레시아 서버는 아직 서버 이전이 나오지 않았고요. 혈맹 이전 시간은 사월 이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사월 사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캐릭터 월드 이전은 혈맹 이전이 끝난 다음에 시작하는데요. 사월 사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사월 오일 토요일 저녁 열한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특별 제작이 끝났을 줄 알았는데 이번 주에도 나옵니다. 글로디어와 그레시아를 제외한 전체 서버 성령 수집증표 선택상자 도전이 있고요. 그리고 말섬과 윈다우드 서버만 할 수 있는 전설 스킬북 선택상자 유니크 뽑기 제작이 있습니다. 확률이죠. 그리고 이번 주 주말 특별 제작이 있는데요. 사월 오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사월 칠일 빵빵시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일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만 할 수 있는 제작이거든요. 일단 레거시 월드 같은 경우는 악세 제작이 나왔습니다. 육 티, 오 티, 육 경갑, 오 경갑, 축사인장, 삼 인장, 축사반지, 삼 반지, 축사팔찌, 삼 팔찌, 사 귀걸이, 삼 귀걸이, 삼 위장, 삼 수정. 이것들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상급 가루랑 명의코인으로 제작하는 그 제작 같습니다. 그리고 티셔츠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장 티셔츠 선택할 수 있고요. 경갑도 성장 선택할 수 있죠. 팔찌도 마찬가지로 성장 팔찌 선택 가능하고요.
그런데 반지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용반, 지반, 방반 이 세 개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봤을 때 성장 반지 선택은 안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리부트 월드는 신비팩 제작인데 이거 아마도 과금 제작이겠죠? 인게임 재화로 제작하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드당 제작 제한이라고 써있는데 그냥 뽑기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뽑기. 칠 귀걸이 육 스내퍼 육 수정 육 휘장 육 팔찌 칠 티 칠 경갑 칠 인장 도전 있는데요. 도전하는 재료는 한정 제작 재료, 일명 과금 상품이죠. 소량의 과금 상품으로 정말 낮은 확률에 도전하는 패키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거시 월드 전용 패키지 라라의 진귀한 보급상자인데요. 라라의 성장재화 선택상자 한 개, 상급가루 삼천 개, 데스나이트 성장물약 세 개, 스모커의 성장스톤 주머니 세 개, 리타의 최상급 재화 보급상자, 이것도 레거시 월드 전용이고요. 키아라의 최상급 재화 선택상자 네 개, 종합코인 선택상자 다섯 개입니다. 리부트 월드 전용 패키지는 이렇게 두 개인데요. 리타의 성장재화 보급상자, 종합 신비한 카드 뽑기팩 선택상자 한 개, 신비한 변신 픽업팩 선택상자 한 개, 판도라의 성장재화 선택상자 두 개, 종합코인 선택상자 세 개입니다. 인나드릴 상인의 신비한 교역품, 명코인 한 개, 스킬카드 뽑기팩 한 개, 데스나이트의 성장물약 세 개, 스모커의 성장스톤 주머니 세 개, 퓨어엘릭서 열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레거시 월드 같은 경우는 주말 제작으로 이 악세 제작이 또 오랜만에 나왔기 때문에 상급 가루랑 명의코인 어느 정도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제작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정확한 수량이나 기타 내용이 있다면 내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내일 변신 도전인데요. 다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련의 탑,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이번에 또 나왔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정기점검 전까지니까 이 시련의 탑이 끝나면서 또 어떤 소식이 나오느냐, 그게 좀 중요한 게 아닐까 싶네요. 시련의 탑 관련해서 뭔가 바뀐 점이 있다면 내일 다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일 영상 일 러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주말 제작 나온다 그랬잖아요. 지금 저도 T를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 오 티 두 개, 육 티 두 개 갖고 있는데 이거 저번에 제작했던 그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아직도 육 티예요. 칠 티가 아니란 말이죠. 칠 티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모아서 좀 가보자 그 마음으로 저번에 제작한 거 러쉬 안하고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거 먼저 좀 질러보겠습니다. 여기서 날라가면 주말에 또 제작해서 다시 한번 도전할게요. 그리고 악세 제작 나오면 항상 주시는 질문이 창고 이동 가능한가요? 인데요. 아마 이번에도 창고 이동은 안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창고 이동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 악세를 사용할 캐릭터로 이렇게 제작했었어야 됐어요. 이번에 아직 완벽한 내용이 나오진 않아서 무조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만 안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안 됐으니깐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질러보겠습니다. T 둘 다 성장티로 질를게요.
진짜 칠 티 하나만 뜨면 좋은데 일단은 에피타이저로 오 티 먼저 가야겠죠? 오 티 두 개 넣고 다중으로 육 짜리 둘 중에 하나만. 제발! 왔죠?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세븐! 제발. 칠! 아... 아... 아니 이 계정이 칠 티가 진짜 미친듯이 안 떠요. 아니 칠 티는 원래 미친듯이 안 뜨는 게 맞긴 한데 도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여기 상급가루 먹으면 무조건 저 악세만 제작해서 이걸 했었어요. 와, 근데 진짜 지독하게 안 뜨네요. 오짜리 하나 남겨놓을걸. 오짜리 채워놓고 이거 지를걸. 근데 지금 티가 없어서 이거 지르면 안 됩니다. 조졌고요. 주말에 다시 제작해서 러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시련의 탑 반드시 시작하는 층 맞추신 다음에 돌리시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 다들 티제이 쿠폰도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